일절 집회 이후로 제일 많이 모였어요. 저는 오늘 트럼프 대통령님에 대하여 호소문을 발표하려고 합니다. Make, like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전 세계를 이끄시느라고 고생이 많습니다. 지금 가짜 대통령 이재명이는 right now, 대한민국을 해체하여 북한의 연방제로 갖다 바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윤석희 트럼프 대통령께서 so 반드시 이 이재명을 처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미 문화원의 불을 지른 김민석을 총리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장관, 차관 전체 중에 80%가 군대도 갔다 오지 않는 사람입니다. 군대도 갔다 오지 않는 방위 출신을 국방부 장관으로 세웠습니다. Proper military experience our defense minister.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so to Trump. 우리는 대통령님에 대하여 무한 무한 존경을 합니다. We have an for you. 제가 알링턴 국립묘지에 거기를 여러 번 방문했는데 I've been to Hall times 현역 학생들이. 하바드, 예일, 프리턴, 콜롬비아 realized, 현역 학생들이 4만 8천명이 6.25때 와서 죽었습니다. 48, young from Ivy 그래서 우리는 their lives. 미국과의 관계를 떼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The sake of South Korea, so we are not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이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켜 주시고, 이재명 가짜를 아웃시켜 주시면 우리도 미국에 대하여 무한·무한·무한 무한, 무한 충성을 할 것입니다. 미국과 우리는 혈맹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님께서, 처음 당선되셨을 때 국회에 와서 연설한 연설문을 저는 다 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대통령으로 출마했을 때 저는 이걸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미국에 있는 교포들이 300만입니다. 300만에게 내가 트럼프 대통령의 그 처음 대통령 나오셨을 때에 영상 한번 띄워봐요. 이것을 300만 교포들에게 다 뿌렸습니다. So 그러니까 우리 트럼프 대통령님은 이제 so now, 반드시 중국과 그 어, 미국은. The US. 필수적으로 전쟁을 하게 돼 있어요. 대만을 놓고 전쟁하게 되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인도, 호주, so India, 그리고 Australia, 일본을 포함하여 well. 벌써 중국을 포위망을 쿼터를 다 조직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께서 so Trump, you, 뭐, 올해는 양보를 했지만은 you have this year 내년에 가서는 반드시 much. 그 평화상, 노벨 평화상을 반드시 타게 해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우리 광화문 운동은 제가 8년째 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사관을 통하여 보고를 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8년째 광화문 운동을 했습니다. 광화문 운동을 8년 하는 동안에 최고의 업적이 무엇이냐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킨 것입니다. 이 김대중 so De중, 노무현 무현, 문재인이가 문재인, 평양에 가서 평양. 낮은 단계 연방제를 서명하고 왔어요. 때부터 나라가 이미 무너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건 61년도에 김일성이가 주장한 고려 연방제와 똑같은 내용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대한민국을 연방제로 넘겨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문재인하고 싸우다가 3번 문재인 감옥 갔습니다. 3번 그러나 76개 혐의로 3번 감옥 갔으나 1신에서도 무죄, 2신에서도 무죄 However, 대법원까지 다 무죄받고 And even all the way to the Court, 저는 나오게 되었습니다. 큰 제목은 내란 선동 혐의, so 집시법 위반, 선거법 위반, law, 또 문재인을 law. 내가 간첩이라고 했다는 것 그것 때문에 명예훼손. 그러나 일심 이심 대법원까지 100%다 무죄가 되었습니다. However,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서울 구치소에다 가둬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나를 감옥에다 가두려고 계속 압수영장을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그왜 그들이 압수영장을 때리는가? Do do 결국 윤석열은 이제 감옥에다 가뒀고 Because, alas, 광화문의 운동의 중심되는 정광운 목사를 외국에 못나가도록 출입국 관리를 막아놨습니다. 정광훈, 그래서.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대통령님의 친필로 저한테 한번 초청장을 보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한국에 있는 모든 상황을 왜 한국이 부정선거를 할 수밖에 없는가 모든 상황을 제가 직접 보고를 드릴 테니까 저한테 초청장을 보내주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보내주시면 반드시 저는 다시 미국으로 갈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린지 그레암 그리고 루비오 국무장관님. 제가 지금 자유 통일을 위하여 상원 의원을 21명을 만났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연방제 통일이 아니라 자유 통일입니다. 그러니까 신속히 이재명을 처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As soon as possible. 우리가. 만약에 북한의 연방제로 가게 되면은 1700만 기독교인들은 다 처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틀 동안 압수수색도 당했고 지금 이 짓을 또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부탁드리는데 반드시 저한테 초청장을 보내 주십시오. 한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 이재명이 어떤, 어떤 사람인가, 총리가 어떤 사람인가, 내각이 어떤 사람인가, 전체를 내가 직접 말씀드릴 테니까 꼭 초청장을 보내주시기를 so, 바랍니다. 감사합니다.